드라마 언젠가는 슬기로울 전공의 생활 육 화에서 구도원이 작성해준 논문으로 명은원이 수상을 하는 장면들이 있었는데, 여기서 수상이 끝난 명은원은 학회가 진행된 화장실 앞에서 구도원에게 수상받은 돈을 주며 논문에 관한 이야기를 하고 있었고, 명은원은 끝까지 본인 잘못이 아닌 오해라는 주장을 하였죠. 하지만 그런 이야기가 화장실에 있었던 오이영에게도 전부 들릴 정도로 큰 목소리로 대놓고 이야기를 하고 있었던 상황이었는데요. 그럼 오이영 말고 화장실에서 또 듣게 된 사람이 있을 것 같죠. 그 사람이 바로 추민하 선생이 아닐까 한번 생각해 봅니다. 추민하는 명은원의 동기로서 명은원을 누구보다 더 잘 알고 있는 사람인데, 명은원이 아직도 정신을 못 차리고 머저리처럼 살고 있는 모습을 추민하가 보게 되면서 더 이상 명은원을 그저 불쌍하다 봐주게 된다면 오히려 나중에 더 큰 문제들이 생기게 될 것이라 판단을 해. 그렇게 추민하는 명은원의 논문 가로채기 사실을 남편에게 말할 것 같네요. 일단 드라마에서 서정민 교수와 김준환 교수와 동기라는 사실이 밝혀졌는데, 그럼 추민하의 남편 양석형 교수와도 동기라 볼 수 있으며, 양석형은 한때 자신의 제자였던 명은원의 근황을 듣게 되면서 양석형이 직접 서정민을 찾아가 명은원의 논문 가로채기 사실을 밝힐 것 같죠. 서정민 또한 양석형에게 긴급환자 코드블루 상황의 명은원은 당직이었지만 잠을 자고 있었다는 이야기를 해주게 될 것 같고, 결국 두 사람은 명은원이 이대로 병원에 남아있게 된다면 명은원에게 진료받는 환자들에게 더 큰 피해가 올 수 있다고 판단을 해. 그렇게 명은원을 병원에서 내보낼 방법을 생각해내게 될 것 같습니다. 그 방법은 율제재단 주종수 이사장에게 모든 사실을 밝힌 것이었는데요. 율제 병원 상과 펠로우 명은원이 레지던트의 논문을 가로채기 했으며 가로챈 논문으로 수상을 했다는 사실들을 말해주게 되면서 결국 명은원의 징계위원회가 열리게 되는 상황으로 이어지며 징계위원회에서 명은원의 악행들이 하나둘씩 전부 밝혀지게 되면서 명은원은 의료계에서 퇴출되는 엔딩으로 이어질 수도 있을 것 같네요. 이렇게 저는 명은원이 의료계에서 퇴출되기를 간절히 응원하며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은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